저희는 HMR 팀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이랜드에 제시하는 사업은 바로 어, 자연별곡 브랜드를 이용한 어, 패키지 그 가정 간편식입니다. 이 가정 간편식이라고 했을 때 지금 아무런 감이 없으실 수도 있는데 정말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이마트에 갔을 때 살 수 있는 피코크 혹은 햇반 이런 브랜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편하게 그 식품권에 가서 우리가 구매를 하고 집에 와서 봉지를 뜯고 그릇에 부은 다음에 가열하면 완성되는 그런 요리 상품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랜드가 왜 굳이 후발주자로 어, 가정 간편식 시장에 들어가야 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어, 한상 차림 패키지라는 점에서 차별점을 두었습니다. 기존의 어, 브랜드 가정 간편식들이 이제 한 가지 요리를 고객들에게 전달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는데, 저희는 어, 자연별곡이 왕의 수라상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 것에 맞춰서 밥, 국, 그리고 반찬 이런 세트로 구성된 가정 간편식을 고객들에게 제공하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은 바빠, 뭐, 바쁜 뭐 직장인 여성 일 인 가구 혹은 어, 맞벌이 가구에서 조금 더 쉽게 음식을 한상 차림을 만들 수 있도록 이제 아침이나 저녁상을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아침에는 자연불고기 제공하고 있는 죽이나 혹은 뭐 나물 반찬을 중심으로 한 이에서 삼 찬 정식, 저녁상에는 이제 똑같이 찌개나 전골, 밥, 국을 기본으로 하는 이제 사에서 오 찬 정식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이제 일 인 가구들이 조금 더 쉽게 요리를 만드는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이랜드 외식 사업부가 겪고 있는 이제 외식 사업에서 어려움, 그리고 이제 확장에 대한 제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확장 가능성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새로운 상품을 통해서 이제 시너지 효과를 통해 이제 외식 브랜드와 상품의 시너지 효과, 그리고 조금 더 그 글로벌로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어 고객들이 요리하는 과정, 그리고 한 가지 요리를 구매하고 나서 다른 음식을 또 만들어야 한다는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는 좀 좋은 기대 효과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고.